안녕하십니까. 세 번째 동영상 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Lab에 대한 교육이 끝났으므로 냉각 시스템을 구성하여 열에 대한 해석 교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Therm 모듈로 이동하는 방법은 모델 항목을 클릭 후 Thermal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Thermal 항목에 대한 간략 설명은 오른쪽 표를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Thermal의 geometry에서는 회전기의 housing과 외부 형상 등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Radial 항목에서는 mount 조건이나 housing pin, housing water jacket 등을 구현할 수 있고, Axial 항목에서는 cavity, fan, cowling, encoder, radial duct 등 형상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냉각 시스템이 housing water jacket 타입을 사용하기 때문에 radial 항목에서 housing 항목을 왼쪽 표와 같이 housing water jacket spiral 타입으로 선택 후 활성화된 변수 항목에 수치를 입력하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입력이 완료되면 axial 항목으로 이동하여 측면 조건을 화면의 오른쪽 표와 같이 입력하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변수에 대한 설명을 확인하고자 한다면 F1키를 눌러 Motor-CAD Help 창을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입력이 완료되면 radial과 axial 형상이 화면과 같이 구현되고 3D 항목으로 이동하여 전체 회전기 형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axial의 덕트 형상이 정확히 구현되지 않았습니다. 냉각 시스템 항목에서 냉각 조건을 설정해야 정확한 덕트 형상이 구현되겠습니다. Winding 항목으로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Winding 설정이 Imag 모듈에서 설정되었기 때문에 thermal에서는 많은 조건을 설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화면의 오른쪽과 같이 포지션 항목을 확인하시면 코일의 개별 위치를 사용자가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제조 방법을 기반으로 설정되기 때문에 필요하지 않지만 필요하실 경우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Winding 영역에 대한 열은 cuboid를 활용하여 Run for Circuit에서 계산됩니다. Cuboid는 사용자가 개수를 추가하거나 크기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설정하는 방법은 인풋의 세팅 항목에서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뒤에 추가 기능 교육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Winding의 형상을 보시면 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색은 해석이 완료되면 결과에서 사용되는 소자들의 색과 동일합니다. 인풋의 cooling 항목으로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Cooling 항목은 냉각 조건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회전기 조건은 Natural Convection이 적용되고 외부의 강제대류 조건이 있으면 Blow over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Cooling 시스템은 wet rotor, spray cooling, housing water jacket 등 11가지의 다양한 냉각 방식을 지원하고 다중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냉각 시스템을 구현하고자 한다면 Heat Exchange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Geometry에서 housing water jacket을 설정하여 cooling 시스템이 자동으로 선택되고 housing water jacket 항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다른 시스템을 선택하면 그 항목이 자동 생성됩니다. Orientation은 회전기의 수평과 수직 조건을 나타내고 그 아래의 Miscellaneous 항목은 stacking factor와 altitude, ambient temperature, radiation emissivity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외부의 고정 온도를 설정할 수 있는 Fix Temperature 항목이 있습니다. 형상이 없으면 자동으로 비활성화됩니다. 왼쪽 화면과 동일하게 설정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최상단의 디폴트 항목에 유닛을 클릭하십시오. 여기서는 MotorCAD에서 사용되는 모든 단위를 확인하고 변경할 수 있습니다. Thermal의 Volume Flow Rate의 단위를 변경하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변경이 완료되면 housing의 water jacket 항목으로 이동하여 주십시오. Housing water jacket 항목은 세 가지 항목이 있습니다. Flow Option 항목은 유량에 대한 입력 조건을 설정합니다. 일정한 유량이 입력되거나 외부 팬을 활용해서 입력되는 조건 등 총 4가지 입력 조건이 있습니다. 외부 팬을 활용하여 유량이 입력될 경우 팬의 특성을 입력하는 항목이 자동으로 생성됩니다. Fluid Volume Flow Rate를 선택하면 하단에 입력되는 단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왼쪽 화면과 동일하게 설정하시고 입력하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입력이 완료되었으면 Fluid Flow 항목으로 이동하여 입력되는 유체의 체적과 온도, 물성치, 유체가 입력되는 덕트의 거칠기 등을 설정할 수 있고 cooling 옵션으로 냉각 덕트 형상, 유량의 방향성, 유량이 들어가는 채널 수, 냉각 덕트 형상이 어느 영역까지 존재하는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화면과 같이 온도, 물성치, cooling 옵션 항목을 입력 및 선택해 주십시오.
설정이 완료되었으면 하단 항목을 확인하시면 위 항목으로 계산된 덕트의 면적, 길이, 유량, 압력, 유체 속도에 대한 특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계수를 활용하여 보완할 수 있습니다. Heat transfer 항목은 위 항목으로 계산된 열 전달 계수, Reynolds number에 대한 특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Housing water jacket 설정이 완료되었으므로 Geometry의 Axial 항목으로 이동하여 주십시오. Axial과 3D 항목에서 냉각 덕트 형상이 잘 구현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터페이스 항목으로 이동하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인터페이스 항목은 제조 공차 및 사용된 재질에 따라 발생하는 간격을 의미합니다. 간격이 클수록 구성 요소 간의 열 저항이 증가하고 냉각의 효율성이 저하되므로 기계의 온도가 크게 상승할 수 있습니다. 실제 상황과 최대한 근접하게 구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터캐드에서는 실제 테스트와 경험을 토대로 다양한 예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입력이 어려우시면 이 예시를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제일 상단에 stator와 housing의 갭에 0.01을 입력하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입력이 완료되시면 End Space 항목으로 이동하여 주십시오. End Space 항목은 화면의 오른쪽 그림과 같이 end winding 끝 공간에서 발생하는 대류 흐름을 설정해야 합니다. MDL은 끝 공간에서 발생하는 대류 흐름에 대한 조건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만약 입력하기 어려우시면 이 조건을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end cap이 없거나 end cap에 hole이 존재하는 경우 End Space 항목에서 설정할 수 있습니다. Natural convection과 radiation 항목의 설정도 사용자가 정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인 설정은 MDL에서 다양한 경험과 실험을 토대로 정의된 입력 조건입니다. Material 항목으로 이동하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마그의 Material 항목과 동일하지만 housing 및 절연 재질에 대한 설정으로 더 많은 material을 입력해야 합니다. 이마그 모듈과 같이 총 무게를 확인하여 재질과 형상이 정확하게 입력되었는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입력 조건은 열 전도도, 비열, 밀도 세 가지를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Thermal은 회전기의 손실을 열원으로 해석하기 때문에 손실을 입력해야 합니다. 모델 항목에서 lap을 클릭 후 Operating Point 항목으로 이동하여 주십시오. 여기서 lap thermal coupling 항목을 활용하여 손실 결과를 활용할 수 있지만 지금은 lap emagnetic coupling 항목을 활용하겠습니다. 화면과 같이 스피드와 토크 수치를 입력 후 lap emagnetic coupling 항목을 체크하여 주십시오. 설정이 완료되었으면 Calculation을 클릭하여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emagnetic 항목으로 이동하여 주십시오. Emagnetic에서 Calculation 항목으로 이동하여 Operating Point의 조건과 결과가 자동으로 입력된 것을 확인하십시오. 그리고 emagnetic thermal coupling 항목을 보시면 emagnetic의 손실을 thermal로 보낼 수 있고 thermal의 온도 결과를 emagnetic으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Coupling을 반복적으로 활용하여 손실과 열이 수렴하는 조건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입력 조건과 퍼포먼스 테스트 조건을 화면과 동일하게 입력 후 Solver를 클릭하십시오. 해석이 완료가 되었으면 아웃풋 데이터의 손실 항목을 확인하시고 Thermal로 이동하십시오. Thermal로 이동하였으면 input 데이터의 loss 항목으로 이동하십시오. 회전자의 손실이 입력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 베어링 손실은 입력하여야 합니다. 상단의 스피드 항목 체크를 해제하시고 오른쪽의 copper loss 항목을 체크 후 온도를 입력하십시오. 입력이 완료되었으면 Calculation 항목으로 이동하십시오. 입력된 스피드를 확인하시고 Calculation 타입을 Steady State로 선택 후 Solver를 클릭해서 해석하십시오. 형상 및 손실, 냉각 시스템 등 입력 조건을 기반으로 lumped circuit을 구성하여 열 해석을 합니다. 각 구성 요소는 열 저항과 capacitor로, 손실은 파워로 표시되고 냉각 시스템은 주변 노드로 파워가 분산됩니다. 해석이 완료되면 Temperature 항목으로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Temperature 항목의 radial과 axial은 회전기 형상에서 각 영역의 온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형상에서의 결과를 확인하십시오. 추가로 axial의 경우 세팅의 모델 항목에서 axial slice를 증가하면 load를 증가할 수 있습니다. Schematic 항목으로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왼쪽의 schematic 결과는 사용자가 확인하기 쉽게 표현한 lumped circuit입니다. 구성 소자의 색은 모터캐드의 형상을 표현하는 색과 동일합니다. 적색은 stator, 노란색은 winding, 회색은 샤프트, 초록색은 housing입니다. Schematic 결과의 왼쪽 항목을 보시면 구성 요소의 설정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디테일 항목으로 이동하시면 이전보다 구성 요소 간의 연결 및 열 회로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geared box와 같이 외부 열 조건을 추가하여 해석할 경우 디테일 항목에서 설정하여 해석할 수 있습니다. 결과를 확인하시고 Output Data 항목으로 이동하여 주십시오. Output Data는 온도, 열 전달 개수, 열 저항 등을 포함한 자세한 결과를 수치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측면 온도의 변화를 그래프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Output Data 결과를 확인하십시오. 결과를 다 확인하셨으면 Calculation 항목으로 이동하여 주십시오. Calculation 타입을 Transient로 변경하십시오. 변경하시면 Transient 항목이 생성됩니다. Transient Calculation 타입은 Simple과 Duty Cycle 두 가지가 있습니다. Simple Transient는 손실이 일정한 경우 시간에 대한 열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Simple Transient 항목에 Period와 Point, Tefficient를 입력하십시오. 추가로 오른쪽에 Transient State Point는 다양한 과도 특성을 활용하여 transient 해석을 할 수 있게 지원하는 기능입니다. 화면과 같이 설정이 완료되면 Calculation 항목으로 이동하여 Solver를 클릭하십시오. 해석이 완료되면 Transient Graph 항목으로 이동하십시오. 그래프에서 시간에 대한 영역별 온도를 확인할 수 있고 그래프 색은 회전기를 나타내는 형상색과 동일합니다. 상단의 파워를 클릭하면 회전기에서 소비된 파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Schematic과 Radial, Axial 항목의 온도 결과는 transient 계산이 완료된 최종 온도를 나타냅니다. 결과를 확인하였으면 Calculation의 Transient 항목으로 이동하십시오.
Transient Calculation Type을 Duty Cycle로 변경하시면 Duty Cycle 항목이 생성됩니다. 이 Duty Cycle 항목은 lab의 duty cycle과 내용이 공유되고 손실은 lab에서 계산됩니다. 만약 lab이 없을 경우 duty cycle에 대한 입력은 사용자가 직접 입력해야 합니다. Duty cycle에 입력된 내용을 확인하시고 Calculation 항목으로 이동하여 주십시오. Solver를 클릭하여 해석하십시오. 해석이 완료되면 lab에 대한 결과가 자동으로 표시되어 전자기 성능을 확인할 수 있고 Transient Graph 항목으로 이동하면 열 그래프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너무 많은 결과를 확인하게 되므로 상단의 왼쪽 Setup 항목을 클릭하면 보고자 하는 결과 활성화 및 옵션에 대한 설정을 사용자가 할 수 있습니다. 결과를 확인하였으면 Calculation의 Transient 항목으로 이동하십시오. Duty Cycle의 Number of Cycle의 입력을 화면과 같이 입력하십시오. 입력이 완료가 되었으면 Calculation 항목으로 이동하여 해석을 진행하시면 오른쪽과 같은 결과 그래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Therm 모드 설정이 완료가 되어 lab의 thermal 항목에 대한 교육을 추가로 하겠습니다. 모델 항목의 lab을 클릭하고 Thermal 항목으로 이동하여 주십시오. Thermal map 타입은 두 가지로 Envelope은 정의된 온도 한계에서의 최대 전자기 성능을 찾고 Full map은 각 속도에 대한 전자기 및 열 성능을 계산하여 회선기 열 성능 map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Thermal Calculation, Thermal Limit, Maximum Winding Load, Initial Current를 선택 및 입력할 수 있습니다. 화면과 같이 동일하게 선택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스피드 조건과 winding, magnet의 maximum temperature를 입력하여 주십시오. 입력이 완료되었으면 Calculation을 클릭하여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자기 및 열 계산을 반복해야 하므로 계산에는 시간이 소요됩니다. 그리고 Initial Current는 계산에 민감하여 model build 전류의 2분의 1 정도가 적절합니다. 해석이 완료가 되면 오른쪽과 같은 그래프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결과의 X축은 스피드이고 Y축은 토크입니다.
결과 확인 후 Calculation 항목으로 이동해서 Operating model을 Auto로 변경하시고 Electromagnetic 항목으로 이동하여 화면과 같이 설정하십시오. 설정이 완료되었으면 Torque and Speed 그래프 결과를 확인하십시오. 그래프 세팅의 Selection 항목으로 이동하여 Y축의 결과를 winding과 magnet에 대한 온도를 설정하십시오. 설정 후 결과를 확인하시면 winding과 magnet의 온도가 제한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프 세팅의 옵션 항목으로 이동하십시오. Complete File 옵션의 Browse를 클릭하시고 MotorLab Thermal Envelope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Lab의 파일은 자동으로 저장되어 lab 폴더로 들어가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파일을 선택하였으면 Graphing 항목으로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Complete Model을 클릭하시면 피크 성능과 열 한도 내에서의 연속 성능의 결과를 비교할 수 있습니다. 회전기가 열 한도 내에서 최대 성능으로 작동할 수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아래 하단의 항목을 선택하여 관심 있는 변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Lab의 Thermal에서 transient 해석을 사용하면 회전기의 열 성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단순한 transient의 포인트 수를 최적화하는 게 좋습니다. Lab의 Operating Point 항목으로 이동하십시오. Therm 모드 설정이 완료되었으므로 Linkage 옵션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Iterate to Converging 항목은 전자기 성능과 열이 수렴에 도달할 때까지 반복 해석하여 결과를 보여줍니다. 화면과 같이 스피드와 토크를 입력하시고 Iterate 항목을 클릭하십시오. 설정이 완료되었으면 Calculation을 클릭하여 해석하십시오. 해석 후 결과를 확인하시면 전자기 성능과 온도에 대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치 결과가 아닌 형상 결과와 그래프, lumped circuit 등에 대한 결과를 자세히 확인하고자 한다면 eMagnetic 모듈로 이동하십시오. eMagnetic의 Calculation 항목으로 이동하여 eMagnetic Thermal Coupling 항목에서 Iterate to Converging Solution을 클릭하십시오.
새로운 창이 생성되고 Allowable과 Iterate 수를 입력하시고 OK를 클릭하면 emagnetic과 thermal 해석이 반복적으로 이루어져 전자기와 열이 수렴하는 성능에 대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결과와 같이 Calculation 항목에 Temperature 항목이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 emagnetic과 schematic 결과 등을 자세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Therm 모듈 활용에 대한 교육이었습니다. 기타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